안녕하세요. 코인 시장의 다양한 정보를 전달해드려 여러분들의 코인 투자에 힘이 되어주는 채널 코인 활력소입니다. 정보 전달해드리기 전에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가 무료로 운영 소통방인 카톡방과 텔레그램 링크가 있습니다. 코인에 대해 나홀로 고민하지 마시고 다양한 의견 나누시며 정보 교류하셔서 꼭 성투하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주 FOMC를 앞두고 암호화폐 시장 전체가 눈치싸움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암호화폐 시장은 계속된 약세 랠리를 보이며 좀처럼 회복할 기미가 보이질 않는데, 여기에 더불어 역사적으로 9월은 약세를 보였던 모습이 계속되었기 때문에 아쉽게도 이번 달도 상승 힘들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이 계속 들고 있는데, 하지만 FOMC 발표를 앞둔 지금 결과가 어떻게 될지 아직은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어쩌면 상승 랠리의 작용이 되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도 적잖이 나오고 있어 현재 투자자들 전체가 눈치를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런 시장에서 CEO를 비롯한 투자자 및 여러 대기업들조차 긍정적이게 바라보며 엄청난 상승 예측하고 있는 리플에 대해 브리핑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브리핑 드릴 소식은 첫 번째, 리플의 CEO가 암호화폐 문제로 인해 미국 하원 의원과 만날 예정이라는 소식, 두 번째, 리플이 밝힌 전자상거래에 대한 큰 비전을 공개한 소식, 세 번째, 리플의 파트너가 밝힌 영국의 XRP 지주투자에 대한 인센티브 공개 소식, 이렇게 세 가지 소식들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리플의 첫 번째 소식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플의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이끄는 최고 수준의 리플 XRP 경영진팀이 암호화폐 법안을 놓고 미국 의회 의원들을 만난다는 소식입니다. 내용을 알아보자면 SEC의 소송에서 승리를 거둔 지 두 달이 넘은 지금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이끄는 리플 최고 경영진으로 구성된 팀들이 미국 의회 의원들을 직접 만나기 위해 워싱턴 DC를 방문했다고 밝히면서 현재 리플이 SEC 소송에서 부분적인 승리를 거둔 상황에서 의회 의원들과 만나 제안된 새로운 암호화폐 법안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이번에 방문한 경영진팀은 리플의 최고 법무 책임자인 스튜어트 알데로티와 공공정책 글로벌 책임자인 롭 그랜트 부사장도 포함되어 있는데, 리플의 CEO는 규제의 명확성을 확보하기 위해 국회의원과 직접 심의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처럼 리플팀의 워싱턴 DC 방문은 핵심 경제에 대한 회사의 관심을 다시 한번 불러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암호화폐 생태계에 대한 큰 환영을 받을 수 있는 엄청난 발전을 의미하는 부분이며, 이번 방문으로 인해 암호화폐 시장에 엄청난 발전이 기대될 수 있는 리플을 비롯한 암호화폐 투자자들에게 아주 긍정적인 소식으로 다가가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리플이 전자상거래에 대한 큰 비전을 공개했습니다. 내용을 알아보자면 최근 한 인터뷰에서 리플의 유동성 제품 책임자인 브래드 체이스는 전자상거래에 대한 핀테크 회사의 큰 비전을 공개했습니다. 리플은 이어서 모든 전자상거래 회사를 암호화폐 회사로 바꾸고 싶다고 밝히면서 암호화폐는 24시간 이용이 가능하므로 전자상거래 및 판매자 결제를 개선할 수 있는 두 가지 기회를 제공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강점 때문에 전자상거래 이용자와 판매자가 업계에서 눈에 띄기 위한 방법으로 암호화폐를 사용하는 이유 중 하나이며 글로벌 자산인 암호화폐가 전자상거래 가져올 큰 기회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번 보고서에 따르면 암호화폐와 전자상거래 통합은 고객 확보 및 유지 관점뿐만 아니라 운영자 결제 인프라 관점에서도 전자상거래 및 가맹점 결제 개선에 대한 엄청난 전망을 제시하고 있으며 이 기회가 아주 중요한 변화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어서 체이스는 암호화폐 결제가 결제 흐름의 효율성을 확보하고 운영 및 결제 비용을 절감하는 것 외에 전자상거래 플레이어와 판매자에게 이익을 줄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 말하면서 이제는 암호화폐가 가진 장점을 제대로 활용하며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시대가 오겠다는 생각이 드는 아주 기분 좋은 소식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리플의 파트너인 업홀드가 영국에서 코인을 사용할 방법 찾고 있는 XRP 보유자를 위한 새로운 인센티브를 공개했습니다. 업홀드는 공식 트위터를 통해 영국 고객이 XRP 보유량을 바탕으로 매일 XRP 지출에 대해 4%의 캐시백을 받을 수 있다고 밝히면서 지금 같은 시기에 리플 생태계 내 사람들의 주장을 크게 강화할 수 있는 중요한 인센티브라며 디지털 통화를 상품 및 서비스와 교환할 수 있는 유틸리티 토큰으로 포지셔닝 하는 것은 SEC가 퍼뜨리는 투자 법안의 주장을 크게 약화시킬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XRP는 지난 3년 동안 SEC와의 싸움에서 엄청난 타격을 입은 상황이며 이미 법원의 판결에서 일부 승소를 얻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제대로 된 상승세를 보여주지 못하고 있는데 업홀드가 공개한 보상 계획이 이 추세를 바꿔줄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공개한 업홀드의 정책은 XRP 코인의 채택을 강화할 수 있는 작용과 행동으로 궁극적으로 더 높은 가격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암호화폐 생태계에 큰 승리로 작용할 수 있어 앞으로의 상승 랠리가 크게 기대되는 소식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 전해드린 리플의 최근 소식들을 정리해드리자면 첫 번째, 리플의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최고 경영진을 이끌고 미국의 워싱턴 DC를 방문해 암호화폐 업계에 대한 새로운 법안을 논의하러 갔다는 소식. 두 번째, 리플이 24시간 사용 가능하다는 암호화폐의 큰 장점을 이용해 전자상거래에 대한 엄청난 비전과 기존 결제 방법과 다른 절약과 속도를 크게 줄이며 높일 수 있다고 밝힌 소식.
세 번째, 리플의 파트너인 업홀드에서 영국의 XRP 보유자를 위한 캐시백을 발표하며 XRP 코인의 채택 강화함과 동시에 앞으로의 상승 랠리까지 기대할 수 있다는 소식. 이렇게 세 가지 소식들 전해드렸는데 기존 리플 투자자분들이나 새롭게 진입하신 분들 계신다면 오늘 전해드린 소식들 잘 참고하셔서 도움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리플에 대한 최근 소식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저희 채널 영상도 영상이지만 이 같은 리플에 대한 정보와 이슈를 잘 몰라서 투자하기 힘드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링크에 들어오시면 리플을 비롯한 여러 코인들의 정보와 시황들을 일체 유료 정보료 없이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 공유가 가능하기 때문에 부담 없이 자유롭게 정보 교류를 하시면서 조금이나마 도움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